이 밀폐된 장소인데 거기를 이제 청소를 해야 되는데 그 기존에 쓰던 락스라든지 뭐 이런 몇, 몇 가지 세제 같은 경우에는 밀폐된 데서 하다 보니까 이 가스가 올라와 가지고 이게 일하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건강에 안 좋다. 그러고 세정력도 필요하다. 그래서 저희한테 요청이 와가지고 그 자기들이 구입을 해서 가가지고 테스트를 쭉 해가지고 결국에는 선정이 됐어요. 근데 작년에 선정이 됐는데 어, 아시아나 인수한다고 일단은 신사업을 갖다 일단은 중지를 시키고 그러면서 이제 올해가 오게 된 겁니다. 근데 그게 뭐냐면은 그래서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청소도 지금 세제를 안 쓰고 있어요. 기내 청소를. 그냥 지금 없는 상태에서 지금 하고 있고. 근데 그러고 방역도 지금 거의 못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방역도 방역복 입고 들어가가지고 바닥만 이렇게 뿌리고 위에가 사실 문제가 있는데 의자 손잡이라든지 앞에 그 주머니 속이라든지 이게 엉망인데도 불구하고 거기는 할 수 있는 방법을 못 찾고 있는 상황인데 저희는 그게 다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이다 이거죠. 거기다가 지금 그 정부 시책이라든지 인천시도 마찬가지고 시책이 조금 더 환경을 보면은 이 돈은 두 번째라는 비용은 조금 두 번째 단계고 가면 갈수록 더하고 큰 회사일수록 삼성이라든지 이런 데일수록 더 이제 환경을 더 생각할 수밖에 없게끔 지금 추세가 그걸로 가고 있다는 거죠. 흐름이. 그렇게 가고 있는데 여기 이제 이에스지 경영이라는 게 있고 두 번째로 장애인 표준 사업장이라는 게 뭐냐면은 어 이게 원래 업체 개인 회사라든지 학교라든지 그리고 지자체라든지 사람이 고용돼 가지고 있는 데는 정부 기관은 뭐 민간 할 것 없이 전부 다 장애인을 몇 프로 고용을 하게 돼 있어요. 근데 <clears throat> 고용을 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그거 하고 싶은데 이게 업무가 진행이 안 되다 보니까 그냥 우리 돈을 내는 겁니다. 일 년 끝나고 지나면은 분담금을 내는 거예요. 장애인 분담금을 내는데 이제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게 돈만 냈다가 좋으냐면은 아, 그게 아닙니다. 이 회사는 돈으로 다 해결한다 해가지고 인식도 별로 안 좋아요. 그런데 거기다가 이제 장애인 그 표준사업장이 좋긴 한데 이제 뭐가 문제가 있냐면은 쓸 수 있는 아이템이 한정이 돼 있습니다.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근데 저희가 이제 협약을 맺어서 할 수가 있는 구조가 돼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접목을 시킬 수가 있는 거고, 그 장애인 표준 사업장을 하게 되면은 장점이 뭐가 있냐면 첫 번째는 그 분담금 중에 오십 퍼센트, 물품 대금의 오십 퍼센트를 감면해 줍니다. 감면이라는 게 뭐냐면 돈은 내요. 근데 이제 연말 지나고 일월 말이나 그때쯤 돼가지고 분담금을 갖다 몇 억을 내야 되는데 이거 차감해 주는 겁니다. 돈 안 내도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공공기업 같은 경우 특히나 이 평가 점수가 있어요. 이제 A, B, C 등급이 이제 나눌 때 그 등급 안에 들어가는 데는 점수에 들어가는 항목 중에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돈, 공무원 입장에서는 자기 돈은 아니지만은 이제 좀 저렴하게 된다는 거. 거기다가 점수가 들어가니까 평가할 때 또 혜택이 있다는 거. 이제 그게 이제 두 번째고, 세 번째로 또, 또 뭐가 있냐면 이 감사의 면제가 돼요.
네. 아, 그치.
이걸 쓰는 거는 다른 데는 이것은 왜 썼냐 뭐 이렇게 감사가 있지만 이게 면제도 되는 거고, 그리고 공공기관에서는 그 담당자한테 인사고과까지도 이게 그 썼다 쓸 수 있도록 이렇게 했다 해가지고 그 가산점이 있나 보더라고요.
음. 아, 분위기 내가.
그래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아니, 뭐, 가도 상관은 없어.
그런데 저희는 거기다가 이제 어디다가 접목을 시키려고 하냐면은 우리가 밥을 매일 먹듯이 청소도 매일 한다는 거죠.
아이, 그게, 그렇게 알지도 못하는 게, 그게, 그게 자발적으로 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가랑비에 옷 젖는다는 식으로 매일 하는 거, 매일 그 발생이 되고 사용이 되고 하는 게 생각외로 그게 상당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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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업성이 있다는 겁니다.
사용 승낙서, 사용, 사용 승낙서에는 여기서 다 뽑아 받고 다 해갖고, 음, 상관없, 상관없, 아니, 뭐, 같이 가자는 상관이 없으니까 상관없지, 그거는.
그래서 이제 지금 이게 우리가 반발짝 남들보다 반발짝 한 발짝 앞서가고 있는 거거든요.
알아보는 건 지가, 지가 알아보면 되지, 그건 뭐.
그래서 지금 저, 저 청소 그 저, 저 용제 가지고 지금 학교가 되든 업체가 되든 지자체가 되든 경쟁력이 치열한 데가 없습니다.
알아, 알아보라고 해. 뭐, 알아봐도 상관이 없으니까. 사용 승낙서는 그거, 그거 해주면 돼. 그, 뭐,
왜 그러냐면 돈이 얼마 안 되니까. 그게 이제 단점이긴 한데 오히려 그게 또 장점이 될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전부 다 수의계약이거든요.
음.
수의계약이 그 장애인 표준사업장 되면은 일억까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하게 다 돼 있어요. 이 안에 커버가 다 됩니다.
그, 와가지고 뛰어가면서.
모든 게 수의계약으로 다 끝날 수가 있고 문제도 없고 가격도 저렴하고 명분도 있고 이게 다 갖췄어요.
아니, 이제 그건 뭐, 지가 알아서 하라고 일단 사용 승낙서 계약, 계약서 일단 쓰라고.
그런데 거기다가 저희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뭐냐면은 중성의 세정력이 뛰어나요.
음, 음, 알았어.
그러다 보니까 이 지금 있는 게 이제 양재물, 그 흔히 말하는 그 저 비누가 양재물처럼 알칼리인데 이런 그 건물이라든지 시설이라든지 이런 쪽에 저희가 들어가면은 방역까지 세정력까지 전부 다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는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 우리가 가까우니까 써달라는 것도 한두 번이지 이런 경쟁력이 없다면은 그런 것도 힘들다는 거죠. 근데 그게 아니라 보니까 명분도 갖추고 또 경쟁력도 갖춰 있고 자기들도 필요하다 그러면은 더할 나위 없이 좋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가끔 이제 들어가는 데가 지자체라든지 공공기관, 학교, 뭐 학교만 해도 뭐 인천에 같은 초중고등학교 한 천 군데라든지 뭐 이렇게 될 텐데, 그리고 업체 같은 경우에도 좀 규모 큰 데는 다 지금 그 이에스지를 안 갈 수 없습니다. 그걸로 갑니다. 예전에는 밑에 그 퐁퐁 풀고 뭐 저, 저 밑에 락스 그냥 풀어가지고 청소해가지고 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그렇게 못하게 돼 있거든요. 가면 갈수록 더, 더 까다로워질 거고. 그래서 제가 볼 때 동호회 같은 데서 이렇게 기준을 잡아주시면은 그 회원들 중에 그래도 자기가 아직까지는 그 저, 저 인맥이 좀 아직까지 갖춰져 있고 이러는데 그 한번 연결해 놓으면은 그때부터는 오늘 뭐 학교 두세 군데 갔다. 그때부터 쓰는 거예요. 근데 내일 또 몇 군데 갔다. 그러면 그렇게 이제 저 계속 어, 업그레이드만, 업데이트만 될 수가 있지. 지금 주는 것보다는 느는 게 계속적으로 할 수 있고 한번 쓰게 되면 계속 쓸 수밖에 없는 구조가 돼 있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잘 저, 저, 이제 지금 필요한데 필요한 곳에 사람이 나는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인맥이나 네트워크가 좀 갖춰져 있다 보니까 그걸 잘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 아니냐 그런 판단이 돼 가지고 이렇게 한번 어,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